자, 우리 어 사십사 페이지, 사십사 페이지 유지관리, 퇴직관리입니다. 아, 유지관리, 사기관리고요. 어, 채용관리하고 능력개발, 그리고 사기관리가 있습니다. 그죠? 자, 정년은 그 위에다가, 아, 퇴직관리는 그 위에다가 정년 공일 적어주시고, 그죠? 정년 공일 적어주시고, 그 당시에는 이제 오 급은 육십 세고 육 급은 오십칠 세라서 그 정년 단일화가 쟁점 있어서 했는데 지금은 필요 없고요. 옆에다가 이제 근처에다가 여성 차붐 쓰시고, 여성 차붐. 인사행정에서 무조건 이거 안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최근에 여성은 오십 퍼센트 쓰시고 차세대, 엠지세대가 이제 전체 공무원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베이비붐, 그죠? 베이비붐의 본격 은퇴를 시작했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부터 왜냐하면 오십팔 년 개띠분들이 이천십팔 년에 육십 세니까 이제 퇴직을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퇴직 관리가 되게 중요한데, 이런 약간의 그 이게 좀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본문에 보면 오십팔 년생 베이비부머의 본격 은퇴 시작 나와있죠. 그죠? 그 밑에다가 최근 쓰세요. 최근 엠지, 엠지만 쓸게 알았죠? 퇴직 세 배. 여러분들 최근에 신문기사에서 많이 들어봤죠. 그죠? 최근에 공무원이 삼 년 안에 퇴직하는 사람들이 옛날보다는 세 배가 늘어났어요. 지금 안 그래도 어디에 그 내용이 있는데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아까 그 업무 계획이 있을 겁니다. 다시 최근 퇴직 젊은 층, 즉 엠지세대들의 퇴직이, 즉 조기 퇴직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심각한 문제죠. 왜요? 공무원이 그만큼 매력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죠? 무슨 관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개발관리, 채용관리는 아니잖아요. 그지? 개발관리나 무슨 관리가 안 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까? 사기관리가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됐습니다. 퇴직관리는 퇴직 전에는 전, 전 선정 시수, 선정. 나이는 육십 세 쓰시고, 나이에 의한 퇴직을 할 거냐, 성과를 위한 퇴직을 할 거냐. 그 바로 이제 밑에 있는 성과가 바로 밑에 있는 이천십오 년 시험에 나왔던 저성과자 문제죠. 그죠? 저성과자는 이천십오 쓰시고, 이천십오 년 저성과자 관리제도가 나왔죠. 그죠? 자, 넘어갑시다. 다시 퇴직관리의 논점은 퇴직 전에는 어떻게 퇴직자를 선정할 것이냐. 지금은 뭐에 의한 퇴직? 나이에 의한 이른바 밀어내기식 퇴직을 하죠. 그죠? 그게 아니라 이제 성과에 따라서 서-, 저성과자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고, 퇴직 과정, outplacement라고 그럽니다. outplacement는 밑에 많이 의역됐는데 전직 지원 제도입니다. 전직 지원 제도. 이천십육 년부터 우리나라는 퇴직 인력 뱅크를 하거든요. 자봉 쓰시고, 자봉이, 그 다음에 공헌 쓰시고, 좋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제 퇴직 공무원들이 이제 퇴직하기 이 년 전에 이 퇴직 프로그램을 들어가요. 어떻게 해요? 아이고, 퇴직하시면 뭐 하겠습니까? 하면 그분들도 생각이 없잖아요. 그지? 프로그램이 두 개가 있다고요. 혹시 자원봉사자 등장, 등록하셔서 뭐 자원봉사자 같은 지역 자원봉사자 등으로 활용한다든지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런 걸 소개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거야. 그게 무슨 프로그램이라고요? 퇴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알았죠? 퇴직 이후에는 이게 공무원의 퇴직 이후에 엄청난 논점이 있습니다. 바로 전, 오, 후, 삼이죠. 취업 제한. 그죠? 민간기업은 퇴직하면 끝이잖아요. 그지? 근데 공무원은 무슨 제한이 있다? 취업 제한이 있습니다. 퇴직 전 오 년 동안 근무했던 부서나 기관에서 퇴직 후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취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요거는 이제 아, 좀 녹긴 힘들어. 지금 이제 갑자기 막 퇴직이 막 늘어나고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지금은 그건 아니니까 그냥 그냥 이럴 때는 씨 등급 되는데 이럴 때는 뭐만 기억하면 돼요? 전, 과정, 이후. 아, 어차피 애들 다 준비 안 했다는 거 어떻게? 전, 과정, 이후. 퇴직 전에는 그냥 누구를 퇴직자 선정할 것이냐. 퇴직 과정에서는 outplacement, 퇴직 이후에는 취업. 이렇게 그냥 브로드하게 기본 틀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저성과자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성과자는 이미 시험에 나왔으니까. 자, 사기관리 공공행시 쓰시고 오늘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자, 사기관리 최소한기. 자, 근무의욕 밑줄짝 근무의욕, 단결력, 응집력, 그죠? 그냥 애사심이라고 쓰세요. 애사심, 그죠? 그죠? 뭐죠? 애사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이면서 집단적 현상 밑줄 자발적과 지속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개인적 현상이면서 집단적 현상이었는데 포인트를 둬야 돼. 왜요? 이런 건 여러분들 왜 스터디를 할까? 그러니까 나는 좀, 좀 쉬고 싶은데 스터디 같은 애들이 너무 열심히 일해. 그럼 나도 등달아서 뭐 하게 돼요? 열심히 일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사기관리 책에 보면 개인적인 사기관리와 왜 집단적 사기관리를 왜 논의할까요? 사기는 무슨 현상이기 때문에? 개인적 현상이면서 집단적 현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써준 다음에 개인적, 개인 수준의 사기관리와 집단 또는 전체 수준의 사기관리로 써주면 상당히 나이스한 답안이 됩니다. 알았죠? 자발성과 지속성. 사기 실제로는 동기부여의 내용이론이고 생산성과 직접 관련. 사기 명목론은 동기부여의 과정이론이고 생산성과 직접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죠? 현대이론은 다 사기 명목론이에요. 그죠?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이 사기가 엄청 높다고 해서 월드컵 우승 못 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사기가 높다고 해서 꼭 예, 좋은 성과를 내는 거 아니지만 반대로 좋은 성과를 내는 조직에서는 의뢰 사기가 높은 거야.
이해했죠? 안 쓰려면 안 써도 됩니다. 사기 측정은 보통은 첫 번째 거 많이 하죠. 그죠? 지금 엠지세대들이 세 배 이상 퇴직률이 늘어났다는 것은 사기가 낮아졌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건 잘 시험 안 나오니까 넘어가고 사기 진작입니다. 자, 경제, 비경제 체크. 경제, 비경제. 경제, 비경제. 됐습니다. 자, 비경제적인 것은 사회 심리적 요인, 스탈이라는 학자 체크해 주시고, 스탈, 사회 심리 요인. 자, 외웁시다. 중립을 지키지 않는 재상이 충신이다. 노, 중립, 재상, 충신. 다시 노중립, 재상, 충신. 그냥 쭉 써주면 돼. 알았죠? 비경제적 사기관리의 대표적 수단이 뭐다? 아무래도 공무원 노조를 인정해서 상생적 노사관계를 하면 공무원들 사기가 좋아지겠죠. 그죠? 자기들의 권익을 옹호해주는 집단이 있으면 정치적 중립을 완화하면 좋겠죠. 제한제도, 인사상담, 고충처리, 신분보장. 씨, 디, 이, 에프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위에 일 번, 이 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죠? 다시 경제, 비경제. 됐죠? 경제, 비경제. 자, 밑에 다시 총보상 체크. 총보상, 총보상 갑시다. 양가로 일 번 경제보상이 있고 양가로 이 번 비경제적 보상이 있습니다. 경제보상은 직접 동그라미, 간접 동그라미. 직접은 보수라 그러고요. 됐죠? 보수에서 수준은 전체 공무원이라 썼어요. 전체 공무원. 전체 공무원의 보수 총액은 보수 수준의 문제입니다. 보수 체계는 개별 공무원이라 쓰시고 개별 공무원 보수 구성의 문제죠. 자, 그 다음에 보수 구성 밑에다가 혹시 기가, 시간 그 있으면 봉급 더하기 수당이라 쓰세요. 공무원의 보수는 봉급과 수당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죠? 다시 보상, 보수, 봉급은 다른 개념이 알았죠? 그 다음에 직업 형태는 형태, 직업 방식입니다. 직업 방식, 그죠? 수준, 체계, 형태인데 체계만 시험에 놓으니까 넘어가시고, 자, 경제적이면서도 간접 보상을 여러분 잘 아는 복리후생 또는 후생복리라 그러죠. 그죠? 후생복리입니다. 법으로 정한 복리후생이 있고 법정 외 복리후생이 있는데 답은 뭐예요? 홀비 맞고 건강가라. 다시 뭐라고요? 홀로 비 맞고 건강가라. holistic은 전인격적이라고 썼어요. 전인격적. 옛날에는 외면이나 경제적 측면만을 복리후생 했는데, 자, 외면의 반대는 뭐예요? 내면이죠. 경제의 반대말은 비경제적이죠. 이제 외면과 내면을 동시에, 경제와 비경제를 동시에 하니까 무슨 복리후생? Holistic 복리후생이고, 비경제적 복리후생은 뭐겠습니까? 승진이죠. 승진, 승진. 그죠? 승진이나 직위. 그죠? 아예 복리후생 같은 거 안 주고, 뭐야? 너 아프리카 사업부 한번 맡아볼래? 이런 거, 그죠? 맞춤형은 왜 맞춤형이야 그래요? 마치 여러분들이 카페에 가서 주문을 하는 것처럼 선택형이라고 써보세요. 선택형. 맞춤형, 선택형. 내가 내 마음대로 선택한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공오 년부터 도입되어 있습니다. 그죠? 건강복리후생은 holistic하고 비슷한 거고, 워라벨 아시죠? 그죠? 워라벨, Work and Life Balance. 가족 돌봄 휴직, 뭐 육아 휴직이나 뭐 이런 것들 있죠. 근로시간이라 이런 것들 있죠. 라이프 사이클. 이십 대들은 먹고 마시고 죽자. 레저형이라 쓰시고 뒤에 다 있습니다. 사실 레저형. 삼십 대는 이제 결혼했으니까 주거형 복리후생이고, 사십 대는 애가 이제 커가니까 어떻게 해요? 교육형이고, 오십 대는 이제 퇴직을 앞두니까 건강형이죠. 그죠? 라이프 사이클, 그죠? 세대별로 적합한 복리후생을 제시해 준다는 거죠. 홀비 맞고 건강 가라. 이가 중요합니다. 그죠? 비경제적 보상은 의미감이나 인정감, 역량감을 피에스엠을 높여주는 거죠. 합리적, 규범적, 감성적 차원을 높여주는 건데, 방금 말했던 것처럼 비경제적 복리후생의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공무원 노조를 인정해주고 정치적 중립을 완화해주고 인사상담이나 고충 처리를 잘 해주면 비경제적 복리후생이 높아지겠죠. 그죠? 됐습니다. 넘어가시죠.